나경원 의원 아들 입시 비리 사건. 용의하세요. 13개 입시 비리 사건에 대해서 중앙지검은 제대로 수사를 안 했습니다. 압수수색도 안 했고 피해자 조사도 안 했어요. 무혐의 처분을 했습니다. 어떤 사건인가 하면 2015년도 이탈리아 밀라노 국제전기전자기술자협회 의학생명공학회 국제학술대회에 연구 기여도가 없는 아들이 사저자로 등재된 포스터 업무방해 수사를 하셨고 이거 무혐의를 하셨어요. 그때 아들 조사하셨습니까? 그리고 나경원 의원 조사하셨어요? 압수수색하셨어요? 이 무혐의를 하면서 왜 수사 똑바로 안 했습니까? 미국 법무부에 형사사법 공조 요청을 했는데 답변도 안 왔는데 왜 무혐의 처분하셨어요? 학회에 질의서 보냈는데 답변도 안 왔는데 왜 무혐의 처분했습니까? 그리고 왜 무혐의를 했습니까? 검찰 개혁 왜 해야 되는지 지금 보여주는 거 아닙니까? 검찰 개혁을 하려고 왔던 장관 윤석열에 대해서 검찰권을 남용하는 윤석열에 대해서 단죄하려고 했던 법무부 장관에 대한 수사 무자비하게 앞세겼잖아요. 아들 조사하고 아들 검찰청까지 조사 받았어요. 2020년 1위에요 5년 동안 항고하고 재항고하고 계속해서 정치적으로 수사하니까 검찰개혁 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이거 안 하려고 했어요. 국민의힘, 정신 차리십시오. 검찰개혁 왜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잖아요. 네. 말씀드리잖아요. 검찰개혁을 왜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는 겁니다. 조용히 하세요. 선택적 수사, 선택적 기소로 검찰권이 남용돼서 내란 정권을 만들었잖아요. 윤석열에 대해서 반성하는 사람 있습니까? 이 자리에서? 누구 한 사람? 반성문 제출한 사람 있습니까? 죄송하다고 한 사람 있습니까? 한 사람 빼놓고 이 자리에 나와서 왜 검찰권 수사권 얘기합니까? 부끄러운지 아세요? 왜 지금 법사위원장의 가족에 대해서 사건에 대해서 얘기합니까? 그거는 다 끝난 사건인데. 그 아들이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 한국에 있으면서 계속 수사받아야 됩니까? 불려 다니는 대로 그 아드님 앞수생할 때 뭐가 나오는지 아세요? 그거 알면 은 아무도 말 못할 겁니다. 이만은 검사장님, 네. 후배들을 데리고 계시잖아요. 본인이 이런 수사했던 것에 대해서 반성하시고, 후배 검사들을 잘 가르십시오. 치